안녕하세요. 에반TV 김도현입니다. 오늘은 한국사 핵심 8장면 책을 만들어 볼 거예요. 다다다다 이런 것도 만들고, 네, 8가지 문화유산을 만들고, 제 생각력도 쑥쑥, 많은 역사도 알아가는 이 한국사 8 핵심 8장면 책입니다. 네. 이건 사실 외숙모가 사준 거여가지고, 영어 여름방학 동안 이 못된 코로나 때문에 집에 있을 수밖에 없이, 집에 있으면 너무 시시하니까 이거를 만들면서 재미를 느껴보지 않을까 합니다. 네, 여기에 뭐가 있냐면, 이렇게 많은 책들이 있고 이렇게 많이 만들 것도 있는데 제가 안 만든 것도 좀 있어요. 그래도 정말 재밌어요. 외숙모 thank you. 그리고 여기에는 뭐가 있을까요? 네, 여기에는 고인돌이 있습니다. 고인돌. 고인돌. 저는 고인돌을 아직 안 만들었어요. 네, 그리고 광개토 조양록비. 자, 이거 여기 있지요? 보세요. 그리고 무령 왕당. 이거 있습니다, 여기. 여기 보이시죠? 여기 있는 불이 살짝, 저는 반짝거리거든요. 살짝 이게, 와, 이렇게, 이게 이렇게 만들고요. 다음은 첨성대. 첨성대 이렇게 제가 제일 힘들었던 게 첨성대 같아요. 자, 나는 너를 보고 있다. 네, 이게 첨성대이고요. 와우. 그리고 석굴암. 석굴암. 이것도 많이 힘들었어요. 이 안에도 보세요. 입구 보이죠? 여기 입구. 입구도 있고. 그리고 팔만대장경. 이거 많이 어려워요. 이거. 커요, 이렇게. 길어. 내 손보다 더 길어요.
네. 그리고 마지막 근정전. 아, 이게 그래도 이게 우리의 역사이다. 네, 그리고 이번에는 안 맞는 게 있더라고요. 아까 안 맞는 것도 있었지만 제가 만들어 거북선. 네. 응? 거북선입니다. 네, 거북선. 네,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다 만드는 거예요. 어때요? 까꾸. 자, 이걸 만들어 볼 건데 어려워 보여요. 자, 이제 설명서를 딱 여기 있거든요. 이걸 딱 보고 만들어야 돼요. 네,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뜯어서 이렇게 만들고, 이거는 그냥 판옥선이에요. 판옥선. 자, 판옥선이 떠갑니다. 안녕히 계세요, 판옥선. 네, 그리고 아시다시피 거북선은 이순신 장군이 나라를 지키기 위해 만들었던 거북 모양의 배입니다. 네. 이게 그냥 보시면 나는 것 같아요. 보세요. 날개? 이게 바람을 통해서 슝 날아가는 것 같아요. 이게 뚜껑입니다. 네, 한번 다시 이렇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순신 장군의 거북선이 완성됐습니다. 자, 이 드래곤은 물리치기 위해서 불을 피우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가고 있어요. 여러분 또 이제 이런 방학 동안 이렇게 꽝 부딪히고 제 동생이랑 놀고요. 역사 공부도 되고 만들기도 하는 한국사 공부를 하는 거를 사서 방학 동안 해주시기 바랍니다. 경추 빠이빠이.
경추 빠이빠이. 구독, 좋아요, 빠이빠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빠이빠이. 꼭.